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저 갈대라 그러나요? 찰랑찰랑거리며 태양 아래. 아, 이게 바로 에이에스엠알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아, 새소리, 물소리, 바람소리, 아, 사람소리. 뭐라고 오리떼들이 저한테 그러는 건지 새떼인지 저한테 뭐라고 막 그럽니다. 우리 집으로 왜 왔어 그러는 건지 아니면 나가 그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고양이 소리도 같고. 이 밑에 고양이가 있네. 응? 이 밑에 고양이가 있나 봐요. 응? 고양이가 있나, 이 밑에? 응? 이 밑에 고양이가 있나 봅니다. 야옹야옹 그러는 것 같아요. 새떼가 아니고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또, 또 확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고양이가 새끼를 낳나? 안 보입니다. 소리는 들리는데, 아, 제가 가볼 수가 없습니다. 밑에가 이게 풀숲 사이고 여기가 막 돼 있어갖고 앞으로 전진은 못 해봅니다. 근데 아, 저기 있네요. 고양이가 보이십니까? 사, 논수 사이로 저기? 요 사이로 고양이네, 고양이. 저 안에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제가 들어가 볼 수는 없습니다. 아, 고양이, 고양이가 저 안에 있네요. 저기. 야옹. 아유, 나옵니다, 일로. 야옹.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나오는 거? 야옹. 아유, 새끼 고양이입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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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옹. 아이고, 새끼 고양이 너무 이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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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기 보시죠, 새끼 고양이. 야옹. <laughs> 아이고, 야옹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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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어떻게 됩니까? 제가 데려가서 키워야 되는 겁니까? 내비두고 가야 됩니까? 아이고, 일로 막 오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아이고. 야옹. 일로 와. 야옹. 어디로 갔어? 일로 와. 살려달라 그러는 것 같습니다, 저한테. 여러분들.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나왔습니다, 고양이가. 아이고. 아이고, 이거 나왔습니다, 여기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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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응.
있어봐. 응. 이 고양이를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여러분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고양이 두 마리가 방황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, 고양이 두 마리? 예? 예? 살려달라고 앵앵거리는데?